여보세요.
아, 여보세요. 어휴, 어휴. 여보세요, 누구세요?
아, 저기 거기 거기 친 우리 친구 집 아닌가요?
뭔 소리야? 우리 손자 말하는 거요? 좀 바꿔줄 테니까 기다려.
아, 아니요. 왜, 왜 전화했어? 아니, 그냥 내일 우리 과제 있잖아. 아, 그 과제?
남자애들 패는 과제? 아, 아, 아. 아.
아, 왜 말을 안 해?
피자, 피자 다.
피자 배달 왔습니다.
아, 그래요? 그거 얼마예요?
사만 오천구백 원입니다.
예, 쿠폰이요.
어.
이제 백 원만 내면 되죠? 제가 여기 백 원 땡그랑.
아이고, 어, 아, 나, 맘이야.
무슨 저런.
여기 저기 저 제 제, 제 친구 아닌가요?
나 뭐, 여보세요. 아, 내 손자, 나, 내 손자가 지금.
아유, 우리 손자.